3, 2, 1.
이거 안 바꾸나 이제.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뭐야?
쟤 두 명 늦어요. 두 명 늦어요.
그러니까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키도 안 하고 놀고 있어가지고.
아 해킹, 아 해킹. 뒤에 솜브라.
APM 좀 위협해줄까?
그래?
솜브라 개피. 아,
니 뛰어봐봐. 대충 위로 뛰어봐.
라인 떨어졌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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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개피거든요? 라인 케어 오지게 왔네.
아 간다.
까비다. 저희 디바팡, 송하나.
디바펑.
나 잘했지. 고마워. 치료가 필요해.
해킹 존나 잘하네.
그지?
치유돼 당연히.
니 끼면 방벽 줄게 바로. 그 사람.
파라 나왔다.
오른쪽에 디바 있다.
니 들어가 봐봐.
이거 정면 조금 불리하거든요, 이제.
아직 아직 아직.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우회해서 들어가는
지금 들어간다.
Apagando las luces.
해킹.
나이스.
뚫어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카 가동.
파라 보는 중, 파라 개. 파라 개. 파라 컷! 힐러부터, 얼른 루시우. 루시우 개피거든요? 어디 갔어? 루시우 왼쪽에. 루시우 왼쪽. 정면. 루시우 왜 이렇게 안 죽냐? 루시우 뒤에 있거든요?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녀석들 아직 부족한가 봐.
<laughs>
거점에서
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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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
치료가 필요하다. 야.
점수 0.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표적은 많은데 시간이 없네.
적의 공격까지 30초.
전력을 다합시다.
아, 여기도 이렇게 2층 있네, 자리.
헤이!
여기도 2층 있네.
야이!
여기가 위도 자리네.
초딩은 끝났고 중고딩은 아직 안 끝났어요.
4, 2, 1.
반갑.
공격이 시작됩니다.
여기 heal pack 어디 어디 있노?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얘네 윈디.
목소리는 아주 안 좋을 것 같아.
좀 아플 거야.
파라 오른쪽. 야, 대기.
ده هيكون مؤلم.
파라 누가. 오른쪽으로 애들 가거든요? 거점에 솜브라.
파라필, 파라필.
솜브라 장, 거점에 솜브라 장. 잠깐만, 자리야. 말아봐. 브리기타 1배, 브리기타 한 번. 파라 좀, 파라 좀.
لسه في ناس لازم احميهم.
헤이, 여기 모이자.
겐지로 바꾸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이거 윈스턴 브리기트인데.
뒤는 나한테 맡겨.
뒤에 리퍼 있다.
좀 아플 거야.
힐 밴 3명인가 2명인가.
리퍼, 리퍼, 왼쪽 리퍼.
왼쪽 리퍼 알아, 아는데 리퍼 뒤에 있거든요? 근데 우리 왜 이렇게 다 딸피냐? 야, 윈스 잔다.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뒤.
윈스 정리하자.
아, 잡을게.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자연님 저한테 목소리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이 목소리는 왜 그래요?
파라 해킹, 파라 해킹, 파라 해킹, 파라 컷.
이제 괜찮을 거야. 얘는 나한테 맡겨.
뒤에 리퍼 왼쪽.
다! 아, 누가 끼웠어, 이 개새끼야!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지켜드릴게요.
힐러니까 봐줘.
궁극기 충전 중이다.
아이고, 루시오밖에 없는데, 우리?
잠깐만 아프면 돼.
나밖에 없는데?
기다려, 방벽 줄게.
라인이랑 적팀 있으니까 조금만 버티자요. 죽으려고 하면 힘들 텐데.
여기는 리퍼.
야, 뽕줄 사람도 없다. 야!
해봐.
뒤에 리퍼. 파라에서 견제가 너무 안 되거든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점수 2대 2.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맥크리 못 하겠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안녕하시오.
집중할 기회를.
적의 공격까지 30초.
평화가 함께하길. 안녕하시오.
서두를 거 없잖아.
여기 라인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5, 4, 3, 2, 1.
평화가 함께하길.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이.
모두 집으로 무사히 돌아가자.
솜브라 또 있네.
아, 이쁘다 어쩌다 그런 말 자체를 하지 말라고요.
안에 떨어졌다. 많이 떨어졌어요.
말 이렇게 못 알아들어?
아,
리퍼 거점으로.
확실히 여기 파라가 좋다. 에이.
야, 님들아, 너 혼자만 이냐.
평화가
그래. 음악 조화가 역시 잘 안 해. 님도 보이스하면 막 님 목소리 완전 좆돼지네요 이러면 기분 나빠할 거잖아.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오른쪽에 솜브라?
고통이 밀려오는
솜브라 1벤 빠지고.
솜브라 리퍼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리퍼 뒤 어디 뒤 어디 뒤 어디.
연륜도 멋도 내가 앞서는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안 보였어. 미안. 리퍼 라인 쪽에 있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좀 아플 거야.
브리기테 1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야, 우리 파라 밀어도 되겠네.
아래 뺐나?
솜브라가 자꾸 오른쪽 왼쪽으로 보거든요?
솜브라 왼쪽에 있어 왼쪽. 오른쪽에 브리기테.
잠깐만. 아이고. 너무 나가지 마요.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Apagando las luces.
뒤에 윈스 우리 힐러 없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파라니까 잘 빼요.
아, 망치 죽었다.
적을 쫓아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야야야, 타야 안 보인다. 안 보여.
이만 맞다 삐만.
제가 왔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리퍼 안 보임.
제가 보살펴드리죠.
왼쪽 리퍼, 왼쪽에 리퍼.
공격력 증폭.
돼지야, 돌아와. 돼지야, 돌아와.
애들 왼쪽으로 나온다.
왼쪽으로 옴, 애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정면에는 리퍼.
아이,
나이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파라 컷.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나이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준비됐다.
B만 막고 우리 B만 뚫으면 된다.
저기 힐러 메르시 브리기테.
어디가 아프세요?
남은 시간 60초.
정면으로 온다. 잠깐만. 부활 좀, 부활 좀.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른쪽에 파르시.
기다려봐. 안 보여.
나 해킹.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우, 방치. 공버프 드릴게요, 그럼.
계속 밀어붙여요.
나이스.
남은 시간 30초.
솜브라만.
우리가 유리야, 우리가 유리야.
왼쪽, 왼쪽 맥, 왼쪽 맥, 왼쪽 맥, 왼쪽 맥, 왼쪽 맥 반피.
어디가 아프세요?
맥클 내가 볼게, 맥클 내가 볼게.
안녕하시오. 아직 덜 끝난 것 같군.
나이스.
나이스 컷.
제가 보살펴드리죠.
돌아, 돌아.
약속하지 마세요. 거의 끝났어요.
저기 EMP 한 명, 두 명밖에 안 돼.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정면! 우리 야타! 야타야 안 보여!
제가 곁에 있어요. 강화 중.
점수 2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쟤네 솜브라 고정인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뭐 세계 어딘가에서 석양이 지고 있겠지.
공격 시작까지 30초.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반갑군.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5, 4, 3, 2, 1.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파라.
아, 파라 존나 귀찮다. 아, 나 잔다.
네, 너무 앞에 있어서 뒤로 올 수 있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뒤로 올 수 있음? 뒤로, 뒤로, 뒤로.
제가 여기 있어요. 강화 중.
들어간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금 우리 호그 안 보여요?
제가 곁에 있어요.
레킹볼.
치료 중이에요.
야야야, 너 혼자 가냐?
공격력을 올려.
실례 좀 하시.
어그로 개 끌었다잉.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브리기테, 브리기테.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얘네 그 윈스턴 원탱이에요. 애들 오른쪽에 많다.
전 탱 따라갈 테니까 아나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나 수면총 빠짐.
공격력 증폭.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맥 뒤로, 맥 뒤로. 야, 메가 뒤 좀 봐봐, 뒤 좀 봐봐.
절 믿으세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영.
앞으로 나오시지.
전투는 계속됩니다. 곧 치료.
아나, 아나 조심, 아나야 옆에.
강화 중. 제가 여기 있어요.
아나 얼굴 좀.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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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메르시 살린다, 못 살리게. 나이스. 저 뚜까 박는 중, 메르시 뒤지는 중.
치유의 물결 가동.
나이스, 간다. 네, 이거 부활 각 좀 볼 테니까. 아, 이거.
우리 힐러 없다. 아, 한 칸 못 먹었네. 다시 가요, 다시.
반갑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반갑군요.
이거면 되게.
내가 왼쪽 혼자 들어갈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Nice.
나 불 붙었어.
지금 들어오면 돼.
Nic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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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주 잘하셨습니다.
Go go.
앞으로
살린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겐지 안 보임, 거기.
점령 중입니다.
잠깐만. 안 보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들어가. 뒤에 겐지 왔거든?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볼 안 보여. 볼 안 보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왔어요.
기다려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메르시부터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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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아, 메르시 힐 받았네.
치유의 물결, 가동. 영웅은 제가 곁에 있어요.
안 보여. 우리 아나 불리는 중. 쟤네 또 살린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이거 왜 자꾸.
적들이 부활합니다.
아이고. 안돼, 돼지야, 힐 밴이야. 돼지 힐 안 됨.
어디가 아프세요?
안 보임. 아이, 같은 새끼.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어디 의사 없나? 치료가 필요해.
이거 힐러 멀거든요?
어디가 아프세요?
야, 이거 난사를 하고 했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힐 좀 줘.
지금 왼쪽 사람들 힐 안 되거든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이. 우리 겐지, 아이고.
치료가 필요해.
아,
이거 못 먹나, 한 칸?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강화 중.
마지막 더 잘해야 돼.
우리 궁 많으니까 한꺼번에. 지금 메르시 없음.
나와 함께 공격하자.
아무나 얼굴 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렇게 피, 이렇게 피, 이렇게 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왔어요. 공격받고 있어. 우리
아이고, 한 명 살리니까 한 명이 죽네.
의사가 필요한가요? 영웅님, 일어나세요.
야, 윈스 개딸피였는데, 그렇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나이스.
치유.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